이상해지는 기후, 기후를 위기에서 구하자. 삼. 이산화탄소가 점점 증가한다. 오디오북을 듣고 이산화탄소에 대하여 생각해 보세요. 공기 중에 포함된 이산화탄소는 냄새와 색깔이 없어서 우리가 느끼기는 어려워요. 하지만 일상생활에서는 쉽게 만날 수 있어요. 사이다, 콜라를 사서 처음 뚜껑을 열면 보글보글 공기방울이 올라오지요. 또 마시면 목이 따갑기도 하고요. 바로 이 방울이 이산화탄소예요. 생각보다 아주 가까운 곳에 있어요. 그러면 이산화탄소는 또 어디에 있을까요? 우리가 숨을 내뱉을 때 우리 코에서는 이산화탄소가 나와요. 다른 동물들도 숨을 내쉴 때 이산화탄소가 나오지요. 식물은 밤에 호흡할 때 이산화탄소를 배출해요. 낮이 되면 반대로 식물은 이산화탄소를 흡수하여 양분을 만들 때 사용해요. 또 이산화탄소는 공기 중에 있다가 바닷물에 녹기도 해요. 이렇게 자연적으로 생겨난 이산화탄소는 마치 물처럼 자연에서 돌고 돌아요. 이런 이산화탄소는 다른 특징이 한 가지 더 있어요. 바로 지구의 기온을 높이는 온실효과에 큰 영향을 끼친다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이산화탄소는 지구에서 필요로 하는 양보다 훨씬 많은 양이 생겼어요. 사람이 인공적으로 배출하는 이산화탄소의 양이 많거든요. 인간의 삶과 밀접한 발전소, 공장, 건축, 교통 등을 통해 배출된 이산화탄소는 지구의 온실효과를 더 높이고 결국 지구가 더 따뜻하게 되어 여러 문제가 발생하고 있어요.